Engaging the Lost, 생명 나누는 교회, 은혜로 받은 생명을 은혜로 나누는 와싱턴 중앙장로교회 주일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 온라인과 KCPC 온으로 참여하고 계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류응렬 담임 목사님은 지난 십팔 일 리치몬드 주의회에서 열린 주상원의회 개원 기도를 했습니다.
By the Reverend Ong Yul David Rio of the Korean Central Presbyterian Church in Centerville.
Almighty God, we are gathered here today to pray to you, our Lord and the Creator of heaven and earth. We are grateful that you have called the Senate together to start this day with a prayer. Almighty God, we desperately pray that you would restore unto us the pietist faith of our founding fathers. Let us remember the love of Jesus Christ and understand your prophetic words, "Blessed is the nation whose God is the Lord," so that ultimately our families, communities, and this great nation and beyond would conform with your divine order and goodwill. We pray this in the name of our Lord and Savior, Jesus Christ. Amen.
지난주 토요일에는 한국의 설 명절을 맞이해 존경하는 은퇴 장로님들과 시무 장로님들이 교역자 가족을 식사로 섬겨주시고 격려해 주시며 즐거운 교제를 나눴습니다. 아이들은 장로님들께 세배를 하고 각 테이블마다 덕담과 웃음꽃이 피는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워싱턴 지역 원로 목사회가 우리 교회를 방문해 예배를 드렸습니다. 목회자들은 지역 원로 목사님들을 존경의 마음으로 맞이하고 함께 예배하고 식사 교제를 나누며 극진히 섬겼습니다. 이번 주 KCPC 라이프는 목사님 궁금해요. 여행인가요? 선교인가요? 라는 주제의 방송이 진행됩니다. 프라미스랜드 교사 세미나가 이월 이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장혜영 교수님을 모시고 줌 미팅으로 진행됩니다. 장혜영 교수님은 기독교 교육학 교수로서 엄마 아빠가 읽어주는 꼬꼬마 교리문답의 저자이고 다양한 교육서적을 번역해 다음 세대 목회자와 교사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교사들을 포함해 다음 세대 교육에 관심 있는 성도님들 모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부터 더 블레싱 여성 예배가 오전 열 시에 제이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여성들을 위한 예배와 소그룹 및 엄마와 아기를 위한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여성뿐 아니라 지역의 한인 여성들을 초청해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름 단기 선교 신청을 이월 십이일까지 로비와 홈페이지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 삼 년 만에 재개되는 단기 선교에 많이 참여해 주셔서 생명 나눔의 역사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네갈 건축 단기 선교팀이 이월 일일에 출발해 이월 팔일까지 건축 사역을 합니다. 은혜롭고 안전한 선교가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프라미스랜드는 다양한 방법으로 생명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팬데믹의 영향으로 교회에 나오지 못한 어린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손카드를 만들어 우편으로 보내고 직접 가정에 방문합니다.
오랫동안 못 만나서 보고 싶은 우리 친구들, 교회에서 만나요.
주일 예배에는 가서 제자 삼으라를 외치며 믿지 않는 가족, 친구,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소그룹에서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예수님 안에 거하는 훈련을 합니다.
생명 나는 좋아요. 생명 나눔 좋아요.
또한 올여름 브이비에스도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기도하며 초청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가정에서도 생명 나눔을 실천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본을 보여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Believe in Jesus. 예수님 믿어요.